마태복음 18장 10절로 14절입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의 생각에는 어떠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교만하지 말고 낮은 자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에 잃어버린 양, 이 말씀은 아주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과연 사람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 안에 또 교인들, 다른 타 교인일지라도 또 세상 사람들일지라도 우리는 과연 얼마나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미리 마태복음 5장에서 사람들을 업신여기지 말 것을 먼저 교훈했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에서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clears throat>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여기 라가라고 하는 것은 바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보라고 하거나 멍청한 놈이라고 또는 미련한 놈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은 예수님께서 엄하게 경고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그렇게 만만하게 보지 마라. 사람을 모욕하지 말라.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라 라고 말하는 거죠. 7장에서도 <clears throat> 1절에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남보다 좀 더 잘났다고 그렇게 비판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그것이 오늘 18장 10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거기 삼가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말라 그랬는데, 여기 삼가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어떠어떠한 일이 있을 거니까 어떠어떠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하라, 또는 어떠어떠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하는 경고 앞에 붙어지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까운 곳에 우리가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니 조심하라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바로 이제 보내기 전에, 경고를 하기 전에 삼가라는 단어를 썼단 말이에요. 그 다음 말이 이제 경고가 되겠죠. 거기서 예수님께 뭐라고 했냐면 업신여기지 말라라고 돼 있거든요. 거기 업신여긴다라는 의미는 이런 겁니다. 내 생각 속에서 얕잡아 보는 겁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못났어. 저 사람은 나보다 못해. 저 사람은 나보다 훨씬 아래급이야. 저 사람은 나보다는 완전히 수준 낮은 사람일 뿐이야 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먼저 죄를 짓는 것이 바로 업신여기는 겁니다. 누군가를, 또 형제를, 성도를 나보다 저 사람은 훨씬 낮고 못된 사람이야. 나보다는 내가 저 사람보다는 훨씬 경제적으로도 뛰어나고 내가 아는 것도 많아. 이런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으로 다른 사람을 얕잡아 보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말하고 있죠. 로마서에서. 그럼 빌립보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빌립보서 2장도 비슷한 말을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데 2장 1절부터 4절까지 우리는 이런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라고 말이죠.
예수님께서도 말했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설명해 주고 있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 10절에서 말한 것처럼 삼가 업신여기지 말라, 이 말은 방금 전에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마음을 같이 하고 언제나 뜻을 합하고 함께하고 남을 나보다 높여줄 수 있는 이러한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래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는 천하보다 귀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들은 그 사람이 비록 가난하게 살고 또 힘들고 어렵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들을 우리는 귀하게 여겨야 되고 천하보다 소중한 사람으로 여겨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첫 번째가 이제 10절에 보겠습니다. 본문 10절에 돌아가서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는다. 이 작은 자, 이 한 사람도 천사들이 보호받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천사들의 보호를 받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기 그들의 천사들이라고 표현을 썼는데요. 그들의 천사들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바로 그 작은 자들을 지키는 천사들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다 지키는 천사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이 수호천사는 우리 신앙의 대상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자들을 봉사하도록 그들은 섬기는 역할을 하는 것이 천사들의 역할이지, 우리가 그들을 존중하고 높이고 신앙하거나 숭배하는 그런 삶은 절대 옳지 못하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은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거기 말씀대로라면 천사들은 수종드는 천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천사들은 이 땅에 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천사들은 우리의 기도를 돕고 우리의 예배를 돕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천사들이 와서 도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3절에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와 힘을 더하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할 때 천사들이 와서 도와주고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 또한 마찬가지고요. 사도행전 12장 8절 이하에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있을 때 거기서 풀어나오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천사들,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들이 돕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도 천사들이 있었고요. 예수님이 승천할 때도 천사들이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천사들을 보내셔서 여러분을 돕고 있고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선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호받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소중히 여기는, 귀하게 여기는, 천하하고는 바꾸지 못할 그와 같은 삶을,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정말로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보십시다. 11절에 없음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어떤 사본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은 자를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는 구절이 있는 사본도 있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개정판처럼 없음이라는 사본도 있습니다. 이것은 오래된 사본에는 없고 후세대 사본에는 존재하는 건데요. 이제 이것이 누가복음 19장 10절을 인용한 구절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고대 사본으로서 AD 3세기 이전의 사본으로서 없음이라는 표현 그대로 써놨습니다. 그래서 있다고 막 자랑하는 것은 후대에 쓰여진 사본이기 때문에 거기에 현혹될 필요는 결코 없습니다. 여러분 사본 성경에도 보면 밑에 각주로 달아놨습니다. 거기에 <clears throat> 각주에 보면 3번이라고 해서 각주 달아놨습니다. 어떤 사본에는 11절 인자가 온 것은 잃은 자를 구원하려 함이니라가 있음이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절대 아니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것 갖고 굳이 논쟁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제 12절부터 볼 텐데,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특별한 사랑을 받는 존재임을 설명해주고 있는 게 12절, 13절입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떠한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않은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라고 있죠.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는 자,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임을 늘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를 살펴볼 건데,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요, 양보다는 질적이다라는 겁니다. 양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지요. 그런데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양의 그 사람의 숫자에 많고 적음에 있지 아니하고 질적임을 보여줍니다. 99마리나 길 잃어버린 한 마리나 똑같은 양으로 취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깊은 마음속에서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나서는 겁니다. 그 한 마리, 에이, 한 마리 정도는 잊어버려도 돼, 내버려둬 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99마리의 양을 한 곳에 모아놓고 그 한 마리를 찾아 떠나는 그 수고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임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천대시 받고 무시받는 사람들일지라도 그들을 귀하게 여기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어떤 노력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를 사랑해주고 있고 우리 한 사람을 그렇게 귀하게 여겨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게, 잘못 생각하면 안 되는 게 99마리보다 그 한 마리가 더 소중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99마리는 그러면 소중하지 않냐? 이 얘기가 아닙니다. 99마리도 다 소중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 99마리가 다 소중합니다. 그 한 마리를 또 찾아왔는데 다른 99마리 중에 한 마리를 또 잃으면 예수님은 또 그 99마리를 놔두고 또 찾아갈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집에 자식이 10명이 있다고 해보십시다. 그 10명 중에 9명은 건강한데 한 명이 늘 아파요. 늘 아파서 힘들어하고 고생을 해요. 근데 어느 날 병원에 갔더니 그 아이가 치료돼서 다 나았어요. 그러면 그 부모는 그 9명의 아이들도 다 소중하지만 그 한 명의 아이가 건강하고 회복되어진 거에 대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그 9명 자식도 중요하고 한 명 아픈 한 명도 중요한 거예요. 여기 99마리의 양도 아주 중요하지만 그 한 마리 양도 그만큼 중요하다 이거. 한 마리 그거 잃어버려도 돼. 괜찮아. 잃어버려도 돼. 이게 아니라 그 한 마리도 찾아 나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은요, 우리의 잘못을 조건 없이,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받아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 한 마리 길 잃어버린 양이 목자의 실수가 아니라 양의 실수라고 하는 거죠. 목자가 길을 잃어버린 게 아니라 얘를 일부러 버려둔 게 아니라 그 양이 어떤 실수를 통해서 오직 무리에 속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은, 우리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은 그 한 마리 양을 끝까지 찾아가서 너가 왜 그랬니? 하면서 혼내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난 존재입니다. 여기에 죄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죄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값없이 용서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어떤 잘남 때문에, 내가 어떤 큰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나만 그렇게 용서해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이 있어도 조건 없이 우리를 용서하고 받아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교회에 나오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죄된 인간 그 모습 그대로, 우리가 죄가 많으면 많은 대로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오기를 바랍니다. 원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죄가 많아서, 내가 죄진 게 많아서 교회 가기가 좀 부끄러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요, 자기들이 아직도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진짜 죄가 있다고 믿으면 용서함을 받으면 되잖아요. 용서받으면 되거든요. 그것을 용서해 주겠다는데도 나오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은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찾아가시는, 찾아오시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의 위대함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성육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직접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여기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목자는 찾아 나섭니다.
목자는 양이 제 발로 걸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찾아가서 그를 찾고 또 찾습니다. 그리고 찾아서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찾아올 때 때로는 가시덩굴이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생각하지 못한 어려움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자는 양을 찾아 떠나고 그 양을 되찾아오는 그 사랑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종교는, 이방 종교나 유사 종교들은 다 신을 찾아 떠나고 자기들이 고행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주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시는 그 사랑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고 또 깨닫게 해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지 않았다면 우리는 결코 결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성경에 삭개오를 찾아갔고 마리아를 찾아갔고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서 부르시는, 그리고 사도 바울을 찾아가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인 겁니다. 이 하나님은요, 계속적으로 찾고 찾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15장 4절에서 이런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찾아낼 때까지 찾고 찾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찾아와서 우리를 찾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세상에 살아갈 때, 또 교회에서 신앙생활할 때 힘없고 약하고 연약해 보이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일지라도 절대로 업신여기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이 그를 찾고 찾아서 그에게 사랑을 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찾으시고요, 잔치를 베풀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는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인데 우리를 찾으시면 너희 놈 혼내는 것이 아니라 너 왜 그랬어? 라고 혼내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잔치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15장 5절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 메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깨에 메고 오시는, 양은 평안한 안식을 얻었다라는 표현이 어깨에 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찾고 찾으시고 혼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고 평안함을 주고 안식을 주고 그리고 잔치하며 즐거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오늘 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찾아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는 그런 사람들인 걸 잊지 마십시오. 누가복음 15장 6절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5절부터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 내었노라 하리라. 이렇게요. 그러면서 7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리라. 더 기뻐하리라. 더 즐거워하리라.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잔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마태복음으로 돌아가서 마태복음 18장 14절을 보십시오. 크게 세 번째 생각할 겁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크게 세 번째, 우리가 천사 한 사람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잃어버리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로 인하여 실족하게 하거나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결단하게 하는 것은 결코 옳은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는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한 사람도 잃어버리는 것은, 단 소자, 작은 자, 그 한 사람이라도 잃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 한 사람, 그것을 찾고 또 찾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입니다. 우리 주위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그것을 찾는 것, 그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 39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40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천하보다 소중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요? 예수님이 그랬고요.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사람을 귀하고 소중히 여기는, 모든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